황국명목사의 매일 영의 양식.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삶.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잠언 14장 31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잠언 14장의 마지막 부분은 공동체와 사회 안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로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31절은 강력한 선언으로 시작됩니다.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다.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도 부유한 사람도 모두 자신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누군가를 업신여기거나 무시하는 행위는 결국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입니다. 반대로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는 곧 이웃을 대하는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모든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는 태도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누군가를 무시하는 말과 행동을 멈추고 예수님의 시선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32절은 고난 속에서 드러나는 차이를 말합니다. 악인은 환난에 무너지고 끝나지만 의인은 심지어 죽음 속에서도 소망을 가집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삶은 결코 허무하지 않습니다. 그 마지막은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의 영원한 소망인 것입니다. 33절은 지혜가 어디에 머무는지를 보여줍니다. 지혜는 단지 아는 것이 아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에 거주하며 삶을 이끕니다. 지혜로운 자는 겉으로 조용해 보일 수 있으나 그 내면은 하나님의 진리로 깊이 차 있습니다. 지혜는 마음에 머무는 것입니다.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삶에 실천되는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34절은 공동체의 윤리적 중심을 다룹니다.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한다. 공의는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며 세상의 질서를 세우는 힘인 것입니다. 정의와 공의는 개인뿐 아니라 나라 전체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내가 속한 가정, 교회, 직장, 사회가 공의 위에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공의를 실천하십시오. 내 행동 하나하나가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35절은 지도자와 구성원의 관계를 다룹니다. 슬기로운 자는 칭찬과 신뢰를 얻지만 욕을 끼치는 자는 진노를 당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슬기로운 자에게 은총을 베푸시는 왕이시며 어리석고 죄에 거하는 자를 꾸짖으시는 공의의 주님이십니다. 슬기로운 자는 신뢰를 얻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성실하고 신실하게 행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누구든지 주님이 지으신 존귀한 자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환난 중에도 소망을 잃지 않고 공의와 진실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다시 오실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